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장애인은 몇 명이나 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국내 등록 장애인은 지난해 2022년 말 기준 265만 3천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8천 명이 증가한 인원으로 전체 인구의 5.2% 수준인데요. 보건복지부에서는 이러한 내용을 포함한 2022년도 등록장애인 현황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장애 유형별로 살펴보면 15개 장애 유형 중 가장 많은 유형은 지체장애로 44.3%이고 다음으로 청각장애가 16%, 시각장애가 9.5%, 뇌병변 장애가 9.3%, 지적장애 8.5%가 뒤를 이었습니다. 희소장애 유형으로는 뇌전증 장애 0.3%, 심장장애 0.2%, 안면장애 0.1% 순이었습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새로 등록한 장애인 8만 명 중에서는 청각장애가 32%, 지체장애가 16.7%, 뇌병변장애가 15.2%, 신장장애가 10.3% 순으로 비중이 컸습니다. 장애 유형의 연도별 추이를 살펴보면 지체장애가 감소세로서 2011년 52.9%에서 2022년 44.3%로 감소한 반면 청각장애는 2011년 10.4%에서 2022년 16%로 증가하였고 발달장애도 2011년 7.2%에서 2022년 9.9%로 증가하였으며 신장장애의 경우 2011년 2.4%에서 2022년 4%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연령대별로는 60대가 62만 6천 명으로 23.6%로 비중이 가장 컸고 다음으로 70대가 57만 4천 명으로 21.6%로 뒤를 이었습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새로 등록한 장애인 8만 명 중에서는 70대가 2만 명으로 24.7%의 비중이 가장 컸고 80대 이상이 12,000명으로 20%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등록장애인 중 65세 이상의 비율은 52.8%로 140만 2천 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등록장애인 중 심한 장애인은 98만 4천 명으로 37.1%를 차지하고 심하지 않은 장애인은 166만 9천 명으로 62.9%이었습니다. 성별로는 남성 장애인은 153만 5천 명으로 57.8%였고 여성 장애인은 111만 8천 명으로 42.2%였습니다. 등록장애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지역은 경기도로서 58만 5천 명으로 22%를 차지하고 있고 가장 적게 거주하는 지역은 세종시로 13,000명으로 0.5%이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장애인은 몇 명이나 될까요? 라는 주제로 장애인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장애 유형, 연령, 지역 등의 주요 지표별 통계를 살펴봄으로써 장애인에 대해 많은 이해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장애인이나 장애인 가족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장애인 정책 개발이나 제도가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